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토지 보상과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좋은 사례보다도 토지 보상 절차 중 하나인 사업인정 절차의 행정행위의 성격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행정행위의 성격에 따라서 쟁송의 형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법원 실무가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소송의 형태가 달라지고 소송을 잘못 제기했을 경우에는 각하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업인정이라는 것은 토지보상 절차에서 가장 먼저 하는 행정행위이고, 이 사업인정이라는 것은 구획을 정해놓고 여기에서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오니 이 구역 내에 있는 토지에 대해서 보상 절차를 들어가겠다라는 인정 절차입니다. 토지수용법, 토지계획법 등 관계 법률 규정에 의한 사업인정은 건설부장이 공익사업의 시행자에게 그 후 일정한 절차를 거칠 것을 조건으로 하여 일정한 내용의 수용권을 설정해주는 행정처분의 성격, 행정행위라는 것입니다. 그 사업인정을 받음으로써 수용할 목적물의 범위가 확정되고 수용권자로 하여금 목적물에 대한 현재 및 장래의 권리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일종의 공법상의 권리로서 효력을 발생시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의 이제 시행자는 사업인정의 효력이 발생하는 사업인정의 고시가 있는 날로부터 위 수용권을 바탕으로 피수용자와 협의하고, 협의가 진행되지 않았을 경우에 협의를 할 수 없을 때 재결에 의하여 수용할 목적물을 취득하게 된다. 협의가 성립된 경우에도 관할 토지수용위원회 확인을 받으면 재결과 같은 효력을 가지게 된다는 점에서 공익사업 시행자가 사업 인정의 고시 이전에 그러한 수용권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토지 등의 소유자하는 사법상 임의매매에 불과한 협의매수와는 좀 다르다. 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하튼 이 사건에서 사업 인정이라는 것은 일단 공법상 당사자 관계. 그래서 당사자 소송으로 해야 되지 민법상 소송으로 갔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변호사들이 그냥 알아야 되는 판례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